이거를 재현하면 어떡해. 아하. 어, 썸네일 다 따놨다. 탱크 제구? 아니, 캐세이로 가는 탱크라고? 대머리 탱크 장군? 캐세이로 가는? 아, 이거 위험하다. 이거 안 돼. 이거 위험해. 안 돼. 아, 이거 심의가 위험하거든요, 이거. 아, 이거 안 되겠다. 야, 빨리 이거 스크린샷만 찍고 도주해야겠다. 아, <laughs> 이거 안 되거든요. 아, 퍼포먼스는 좋은데, 야, 이분들 이거 어허 어허. 아, 카오스도프 열차 패러디입니다. 엉뚱한 상상하지 마. 카오스도프 열차 연결하는 거를 패러디한 거니까. 음. 일단은 그렇고, 아, 브레토니아 조합도 봐야 돼. 아, 이쪽 조합도 봐야 되는데. 여기 조합은 평범하게 어 금속 두 개 가져온 조명과 원보 그리고 브레토니아 기사들입니다. 여기다가 브레토니아 <laughs> 팔라딘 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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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리죠. 하나는 일단 브레토니아 기병 담당하고 나머지 보병 담당하겠다는 건데, 아, 이거 너무 이펙트가 세가지고 이거, 아! 이거를 재현하면 어떡해. 야, 이거 이거를 재현하면 어떡해. 아하. 어, 썸네일 다 따놨다. 과연 유튜브가 나를 심판할 것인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자, 그러면서 탱크 대포 피하고 있고요. 시작했고, 경기 시작했고, 아, 경기 시작했는데. 네. 자, 일단 대화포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대화포 날아가고 있고, 음흠. 옥전대 전고가 있습니다. 이게 무섭죠. 이번에 새로 나온 전고가 있어서, 자, 전고가 지금 흩날리는 칼날의 분노 버프를 넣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마법 공격 대포입니다. 마공 대포예요. 이게 사격에도 적용이 돼버리니까 물리장이 강한 놈들 상대로 어마무시한 힘을 보여주겠지. 상대도 근데 물리장이 강한 놈이 잘 없긴 한데, 일단 그래도 탱크 탱크 이번에 가격이 싸져가지고 좀 괜찮거든요. 탱크 가격 할인이 있어가지고 괜찮고, 여기도 대포로 반격하고 있습니다. 대포로 반격하면서 싸우고 있어요. 야, 음흠. 편력기사. 자, 곰날립니다. 오스탄키아. 오스탄키아 곰날리고 있고, 곰날리는데 이게 명중률이 그리 안 좋아서 어디로 쐈는지가 궁금해. 어, 근데 잠시만, 이거 보병이 쐈나요? 아, 보병에 떨어졌습니다. 다만 사이드에 맞아서 그나마 괜찮네요. 와, 이거 중심 떨어졌으면 거의 폭사였는데 다행히 외곽에 맞으면서 살아나는 옥전대. 그대로 하나 날아갈 뻔했죠. 그러면서 흑옥사자 돌진합니다. 흑옥사자가 다행인 거는 사격장이 좀 높아가지고 주문장이라 대포 상대로 그나마 조금 괜찮다는 건데, 글쎄요. 드워프 대포가 한문이다 보니까. 어, 근데 반사막? 반사막이 이게 그렇게 안 좋아. 반사막이 왜 안 좋냐면 이 흑옥사자라서 알고 있어서 껐겠지만 대포가, 그렇죠? 보시면 알겠지만, 자, 이십이 초에 한 번을 쏴. 이십이 초에 한 번 쏘는데 반사막은 고작 십팔 초 지속이란 말이야. 그래서 지금 걸어봤자 어차피 대포 한 번 쏠 때까지 뭐 더 때리기가 어려운 거지. 그러면서 흑오자 유명연대 나왔고요. 흑오자 유명연대 해머로 위에 불 떨구고 그 다음에 대포 교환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서 중앙에 헬스톰, 아, 오히려 옥전대 더 갈았어요. 아, 이거 아군 옥전대를 더 갈아버렸습니다. 헬스톰. 근데 아군 호사 감안하고 쓰고 있는 캐세이. 이제 캐세이 용들은 인간에 관심이 없거든요. 그래서 숲속의 짐승들까지 옥전대에 들어간 상황. 중원접전이 이거 치열한데, 아, 여기에 무략의 성배, 브레토니아 무략의 성배에 들어갔지만 드워프 마저가 높아서 이게 안 아프죠. 오히려 옥전대가 스플래시 피해 받고 저 세상으로 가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사이드 거점에서는 볼크마, 볼크마 노리는 페이어 팔라딘 팔라딘 하나는 앙리죠. 여기서 일단 데미그리프와 맞서게 되는데, 데미그리프와 지금 왕 수행기사 충돌하기 시작했습니다. 와, 그래도 로얄 알트도르프는 세요. 데미그리프 그대로 수행기사 녹여버리고 있고요. 여기에 볼크마가 붙어서 버프까지 줄 것 같은데 문제는 여기 뭐 들어가나요? 여기 지하 거주자인가요? 뭐 들어갔는데 마법. 데이지에피 일단 생명법이 좋고, 아, 무략의 성배 한 발 더 들어갔습니다. 아, 그럼 가운데 떨어진 건 천상화파겠네. 원보 천상화파 떨어졌나 보네요. 어쨌든 그러면서 헬스톰이 중앙에 무지, 무자비한 사격, 공기병과 데미그리프가 나와서 브레토니아 쪽 잡으려고 지원 가고 있고요. 음, 일단은 수행기사는 잡았는데 데미도 피해를 많이 입었어요. 여기서 그래도 왕국기사랑 페이랑 팔라딘만 잡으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럼 기병전 이길 수 있으니까. 중앙 보병은 드워프가 우직하게 밀고 있어. 드워프가 우직하게 미는데 여기서 좋은 점이 뭐냐면 캐세이 보병들이 아군 보병을 갈면서 드워프도 같이 갈아버렸다는 거야. 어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 캐세이 보병들이 계속 나오면 드워프가 글쎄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용 두 마리가 버티고 있는 게 크거든요. 혹사제도 왔고 소렉 노려주고 있고, 다음 문제는 공기병이 중앙지원. 아 이거 좋네요. 어 이거 올드월드 조합 이길 것 같은데요? 그래서 탱크들 행방이 궁금한데 탱크들 어디로 갔죠? 탱크 여기, 아 브레토니아, 아 옥전대 진압하기 시작했습니다. 탱크 탱크 지금 삼 번 거점 지원 가서 완전히 밟아버리고 있고요. 어 이러면 힘들죠. 팔라딘도 데미 많이 오면 힘들거든요. 그리고 추가 탱크 지원, 거기에 숲속 짐승들까지. 올드월드의 새로운 힘 키슬레프가 강해지니까 제국도 덩달아 이득을 보고 있는 그런 상황. 어머 여기서 변신을 꺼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서 처형 타이밍. 근데 여기서 소렉 죽을 수 있죠? 근데 지느러미, 아 이 쓰레기 같은 지느러미 모션 칼 꼽았는데 이게 아 즉사 타이밍이 죽인 게 아니라 빨간 칼에 안 꼽아가지고 소렉이 안 죽었습니다. 이거 아쉽네요 살짝. 그래서 Hellstorm 계속 쏟아지고 있고 너무 아군 많이 갈아버렸네요. 오히려 이 기병이 세니까 올드월드 조합이 보병이 서로 사이좋게 갈려도 괜찮은 거야. 기병 파워로 이, 찍어 누르면 되니까. 브레토니아 혼자서 공기병이랑 데미를 찍어 누를 수가 없어. 그래서 캐세이 보병들이 데미지가 안 강하니까 드워프한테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팀탱크 근데 뭐 킬수는 허세입니다. 퍼포먼스용이야 거의. 음 별로 한 게 없어요. <laughs> 어쨌든 간에 그렇고 일단 거점 파워는 브레토니아 캐세이 조합이 더 잘 먹은 상황인데 문제는 이제 제국 조합이 밀어내고 있다는 거. 밀어내고 있기 때문에 아직 승부는 결정나진 않았습니다만 캐세이 쪽으로 이제 불리하게 돌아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overcasting인가요? Overcasting으로 주교들 노려주고 있는 조명. 원보 어디 갔나요? 큰형 어디 갔나요? 큰형 행방이 묘연하거든요. 실종됐어요. 아 여기 뒤쪽에 있네요. 뒤쪽에서 페이한테 힐 지원 받고 있는 상황. 뒤쪽에 왔던 숲속 짐승들 몰아낸다고 정신이 없습니다. 샷건 보병 지어놨고 중앙 어떻게 했는 일 번 거점 어찌 됐나요? 일 번 거점 지금 캐세이가 먹고 있는 거 단단한 드워프 슬레이어들이 와서 잡아내고 있는 상황. 성배기사, 성배기사인가요 이거? 눈부신 태양기사네요. 슬레이어와 태양기사가 캐세이 보병들 짓밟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불타는 랜스죠. 눈부신 태양기사. 그리고 성배기사가 와서 슬레이어 차지. 하지만 옛날만큼 탱크질을 못해요 이제. 아 그러면서 캐세이 화포 사이좋게 성배기사도 갈아버리고 있습니다. 화포 타겟팅을 잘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화우조와 타겟팅 바꿔줘야 돼요. 이거 성배가 같이 녹아요 그냥. 아 성배가 너무 많이 갈렸어요 이거.
그래서 일 번 거점은 지키는데 성공을 했고 이 번 거점과 삼 번 거점이 근데 제국 쪽으로 넘어간 게 좀 크네요. 일단 계속해서 드워프 전사가 가성비 좋게 오고 있고 도파 오스탄키아 옆에서 아 갈겨주는데 이게 황색창 갈겼는데 흑옥사자의 마법장 버프로 인해서 데미지가 그렇게 강하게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옥정고 가운데 중앙 지원하고 공기병 와서 어, 흑옥사자 잡아주고 있는 모습. 공기병이 깨알 같은 활약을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보랑님. 이거 이거 어쨌든 뭐 페이 팔라딘 밀어붙이고 있고 샷건 여기 뭐 들어가나요? 아 추방, 볼크마 추방. 아 역시 근데 추방은 여전히 패치돼도 쓰레기다. 좀만 피해주니까 별 데미지가 없죠. 볼크마가 어그로 잘 끌어주고 있네요. 볼크마가 의해서 어그로 탱킹을 엄청 잘해줘가지고 브레토니아가 계속 볼크마 노리면서 따라다니다가 나머지 애들이 와가지고 죽여버리는 거야. 공기병이나 이런 게 데미가 옆에서 급, 급습을 하니까 브레토니아가 힘을 못 쓰는 거였어요. 이거는 대머리 발광미끼야. 마치 초롱아귀가 반짝이는 불빛으로 유인하듯이 볼크마의 반짝이는 머리가 기병들을 유인하고 그걸 이제 제국의 망치와 공기병이 어, 집어먹는 그런 초롱아귀 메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일 번 거점도 이제 넘어가기 직전인 것 같고요. 제국조합이 완벽하게 잡아먹고 있거든요. 완벽하게 잡아먹고 있기 때문에 음 이거는 끝났네요. 캐세이가 신유닛과 새로운 군주의 힘을 제대로 못 보여줬어요. 그러면서 탱크가 아 이제 탱크가 캐세이 본진까지 왔네요. 원보 변신했고 탱크에게 깔리기 전에 원보 변신해가지고 탈출하는 모습. 이게 탈출용이에요. 탈출용. 살기 위한 탈출용. 그러면서 전차가 캐세이인들이 짓밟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진짜 안 되겠는데요? 음. 아, 뭘 너무해. 비유지. 비유죠. 어쨌든 그렇게 하면서 지금 볼크마 마법으로 위대한 지그마의 혐오와 신앙의 방패, 그리고 여기에 어 어 저기 뭐야 신성한 지그마의 불꽃까지 떨구면서 원보 압박하고 있습니다. 원보 처형 못하겠는데요 이러면? 볼크마 체력이 떨어지긴 했는데 처형 이미 스킬이 빠져가지고 답이 안 나오네. 원보가 딜을 아예 못한 건 아닌데 어 그래도 황색창은 피했고요. 자 그리고 캐세이 화력 지원은 너무 잘해주고 있긴 한데 아 뭔가 애매해요. 근접 딜러가 애매해 지금 이 조합이. 브레토니아가 혼자서 키슬레프랑 제국기병대를 상대하니까 힘이 빠져버려가지고 아 이렇게 돼서 안 되겠네요. 그리고 볼크마 갈 때까지 화끈합니다. 미끼 역할 제대로 해주고 있어요. 하더라도 이거 진짜 초롱하기 마냥 미끼 유인을 너무 잘해줘가지고 하지만 탱크 지원, 브레토니아 뒤에서 경직 걸어줘야 돼요. 볼크마 체력 얼마 남았나요? 아, 이거 얼마 없긴 한데, 아, 터지나요? 볼크마는 이렇게 갈 것 같은데요. 아, 볼크마 그래도 할 일 다 했죠? 이 정도 할 일 다 했어요. 아, 결국 추락 사망. 볼크마 사망. 하지만 괜찮아요. 탱크는 불굴이니까. 탱크는 겁을 먹지 않습니다. 탱크니까. 네, 그러면서 브레토니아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브레토니아가 커버해줘야 될 때가 너무 많아요. 일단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일 번 거점부터 먹어야 된다는 거야. 일 번 거점 먹어야 뭐가 돌아가는데 드디어 포병진 마저 숲속 짐승과 공기병이 물어버려가지고 이거 숲속 짐승이 참 무섭네요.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필립기사 나와서 남은 해머로 정리해주려고 하고 있고, 캐세이도 정신 차리고 강력한 근접병력 뭐 메카 관우라든지 이런 거 보내줘야 될 것 같거든요. 조명만 남았네요. 형은 거의 저세상 가기 일보 직전이고 뭐 노릴 게 없죠. 근데 삼 번 거점은 탱크가 너무 잘 지키고 있어가지고 삼 번 거점은 그나마 찾아왔는데 일 번 거점이 너무 간 게 너무 커. 공기병이 와서 그냥 교환을 해버리니까 이거 그냥 교환하겠다는 거야. 여기서 시선 끌고 거점 먹을 시간 안 주겠다는 거거든요. 왜냐면 드워프 보병대가 거점을 밟을 시간에 벌어줘야 돼. 드워프 보병이 이거 밟은 시간에 벌어줘야 되기 때문에 뭐 이거는 어쨌든 그렇습니다. 용마 유명연대 나왔죠. 그나마 쓸만한 유명연대가 용마 유명연대인데 문제는 악시나가 버프 받고 두들겨 패고 있어요. <laughs> 용마의 장갑이 무려 백십이나 되지만 악시나가 주교 힐 받으면 좁혀버린다 이거야. 지금 악시나 두 카드가 용마 그냥 두들겨 패죠. 어, 이것이 사기 유닛이지. 주교 힐 받은 어 악시나는 용마 기병 따위는 주먹으로 좁혀버릴 수가 있다. 아니 칼이긴 한데 어쨌든 어, 용마 답이 없습니다. 유명연대 그대로 허공에 돈이 날아가고요. 야, 그러면서 제국 눈부신 태양기사 나와서 흑기병과 충돌. 난전이에요. 난전 그 자체. 하지만 이번 거점이 이렇게 물량 쳐들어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대결에서 왜 거점이 드워프가 계속 이기느냐. 포병으로 캐세이가 같이 갈아버리는데 왜 이기느냐. 그건 드워프 리더십이 어지간해서는 도망가지 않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같이 포병으로 갈아버리면 캐스, 캐세이가 가성비 교환을 하는 건 맞아. 근데 이건 거점을 밟아야 되잖아. 그러면 끝까지 갈 때는 리더십이 강한 드워프가 결국 같이 갈려도 남아있으니까, 죽을 때까지 남아있으니까 리더십 문제로 이기게 되는 거야. 깃발에 꼽는 건 결국 보병이기 때문에 보병의 리더십이 승부를 좌우하는 법입니다. 어 그러면서 스팀탱크 딜 어느새 만딜 넘었어요 지금. 지금 스팀탱크가 원보만 노려주고 있죠.
이거 탱크 맞고 추락사 하겠는데요? 아, 하지만 만렙나무. 음, 역시 나무는 강력하다. 그리고 조명. 조명도 이제 공기병이랑 이제 아 해머에 둘러싸여가지고 사망의 일보 직전이고. 피부 터졌나요 이거? 아, 왕갑 이미 터졌네요. 체력 재생 다 했고 삼만 딜을 넣었지만 드워프 보병이 계속 나오니까 답이 안 나온다. 그래서 거점 갈아버리고 있는 아, 드워프. 음, 조명 혼자로 못 버티죠. 일 번 거점은 여기는 슬레이어가 와서 상대해주니까 확실히 보병을 선세력은 드워프가 가져와주는 게 희망이에요. 드워프 보병들이 그래도 근접전이 좋아요. 너무 튼튼해가지고. 그러니까 화력이 센 팩션은 드워프급 보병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겁니다. 캐세이가 방어력은 드워프지만 문제 리더십이 인간 리더십이거든. 옥션대 리더십은 기본값 육십사잖아. 근데 드워프는 기본 리더십이 뭐 기본 리더십이 말도 안 되는 수준이라 일단 어지간하면 팔십, 칠십이라서. 그렇죠. 기본값이 칠십이니까 이게 무서운 거지. 자, 그러면서 탱크들 삼 번 거점은 탱크들이 보병을 짓밟고 있네요. 캐세이 옥션대가 와보지만 탱크의 바퀴 아래 깔리고 있습니다. 용마 유명했는데 다시 나왔지만 이거는 안 되죠. 야, 결국 어쩔 수 없이
Unending glory is yours.
캐세이 연합 탱크 아래 짓밟히고 맙니다. 네. 아, 이거 위험한데? 썸네일 이거 고민해야 된다. 나에게는 선택의 순간이군. 하지만 너무 만들고 싶은 걸 썸네일을? 뭐 어쨌든 그렇고요. 결과는 뭐 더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계속 내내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마무리하도록 하죠.